그래도 어느 후보가 돼서 어떤 공약을 내세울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공약이 의미가 있을까요? 보수가 추구하는 정책을 내놓았을 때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느냐를 말하는 게 사실 무의미해요. 왜냐? 국회가 그대로잖아요. <laughs> 왜 민주당이 되면 다 똑같을 거라고 얘기하냐. 이재명은 다르다. 이재명이 지금 공약을 내세우는 걸 보다 보면 다주택자 규제 강화한다는 얘기 안 하고 있고 오히려 공급 강조한다. 하... 저는 일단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위파인드 정유주입니다. 오늘 정말 귀한 분 모셨습니다. 김제경 소장님이신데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위파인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보통 부동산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 다양한 채널에서 여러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을 모시고 정말 많은 질문을 해볼 텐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먼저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돌면서 뭐 탄핵도 되고 유월 달에는 이제 대선도 있기 때문에 그냥 딱 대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건지 임팩트 한번 날리고 <laughs> 가겠습니다. 네.
아, 사실 진짜 중요한 질문이면서도 어려운 질문이긴 해요.
네.
제가 대놓고 물어보면 대통령 누가 될 것 같아요?
입 밖으로 꺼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서로 생각하는 그분이 있긴 하지만 근데 정확하게 일단 가봐야 아는 거다 보니까 사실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런데 왜 이런 얘기를 먼저 꺼내냐? 부동산에 있어서는 사실 정책적인 요소가 정말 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정부가 들어서냐에 따라서 규제가 다르고 세금이 다르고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에 대한 영향이 다르게 되는데, 그러면 당장 대통령 누가 돼? 라는 것부터 우리가 알아야지 전망이 가능한 거죠. 하, 조금 어렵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뭐야? 그건 대통령 누가 될지 모르니까 전망 못한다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예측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대통령 누가 될지 예측을 한다가 아니라 진보가 되냐? 보수가 되냐? 둘 중 하나인데, 진보가 되고 보수가 됐었을 때 정책이 어떻게 다른지만 생각해 보면 어느 정도 시나리오가 나올 거거든요. 보수 정권이 사수를 한다라고 하게 되었을 때는 달라질 게 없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달라질 게 없다라는 게 지금 현재 촬영 시점으로는 아직 국민의힘 대선 주자가 누군지도 안 정해졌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어느 후보가 돼서 어떤 공약을 내세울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공약이 의미가 있을까요? 보수가 추구하는 정책을 내놓았을 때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느냐를 말하는 게 사실 무의미해요. 왜냐? 국회가 그대로잖아요. <laughs> 윤석열 정부가 원래 하겠다라고 발표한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다주택자 규제도 폐지한다라고 했었고, 종부세도 그렇고 양도세도 그렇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하겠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하겠다, 다 윤석열 정부 때 발표를 했었지만 하나도 된 게 없어요. 국회에서 막고 있으니까.
아무리 행정부 수장이 내가 원하는 정책을 발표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민주당이 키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바꾸지 못해요. 윤석열 정부에서도 원래 양도세 중과를 아예 없애겠다라고 발표는 했었지만 없애지 못했거든요. 왜냐면 국회에서 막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한시적인 중과 유예를 일 년씩 일 년씩 일 년씩 연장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 구일까지 양도세 중과가 유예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주택자 입장에서 어떨까요? 지금 팔면 아직은 강남 삼 구랑 용산구라 하더라도 중과세율이 없는데 내년 오월 구일이 넘어간다. 그럼 다음 정권이 누구냐에 따라서 유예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중과가 되죠.
그렇죠. 중과가 되게 되면 세율이 정말 무서운데 촬영 시점이 이제 오월이니까 네. 여러분들 오월 하면 이제 종소세 납부의 달이 또 다가오지 않습니까? 종소세율이랑 양도소득세율은 똑같아요. 가장 낮게는 육 퍼센트부터 해서 최고세율은 사십오 퍼센트인데 종소세율과 양도소득세율과 다른 점 중 하나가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라고 하면 이 주택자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중과세율 붙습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최대 몇 퍼센트가 되느냐? 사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더하면 칠십오 퍼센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방세 십 퍼센트가 붙죠. 그럼 칠 점 오 퍼센트 더하면 최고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세율이에요. 벌 때는 기분이 좋았는데 국가가 다 뺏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보수 정권이 다시 재집권을 한다 하더라도 한시적인 유예를 땜질식으로 중과 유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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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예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크게 달라질 건 없고 지금 현황의 연장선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대선 이후에 움직이시는 게 좋을지, 그 전에 예측을 하고 내가 베팅을 하는 게 좋을지, 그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누구나 이제 다 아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정권이 바뀐다.
바뀐다 하더라도 안 바뀐다 하더라도 가격이 괜찮은 매물이 나올 때 사야 되는 거지, 남들 다 사야 되는 거 알고 있어. 그때 살려고 할 매물이 있나요, 없나요?
이미 늦었죠.
늦었죠? <laughs> 결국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보가 되냐 보수가 되냐 둘 중 하나잖아요. 보수가 됐었을 때 시나리오, 진보가 됐었을 때 시나리오 둘 다 생각해 보고서 어느 쪽이 되던 간에 올라갈 곳이라고 판단되는 곳들은 지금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를 보느냐가 중요한데 아까 보수 정당이 됐었을 때 시나리오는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럼 진보 정권이 되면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진보 정권이 되면 강남 집값은 더 올라간다라고 전 봅니다. 다주택자 규제를 강화하면 강화했지 완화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제가 우리 이사님한테 물어볼게요. 우리 이사님이 반포의 집이 있고요, 마포의 집이 있고 김포의 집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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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부터 팔 것 같아요?
김포 팔고요. 그다음에 마포 팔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김포가 나쁘다, 마포가 나쁘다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반포가 좋은 거는 다들 알잖아요. 다 가지고 가고 싶어. 근데 못 살게 굴잖아요. 취득세 규제하고 양도세 규제하고 종부세 규제하고 이러니까 아, 팔긴 팔아야겠어. 그렇지만 반포는 절대 안 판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사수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다들 가고 싶은 동네의 매물들은 안 나오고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동네의 매물들은 쏟아지게 되고, 또 여기서만 끝이냐, 지방에서 세 채 가지고 있다 해서 강남 한 채 사기가 어렵지만 세 채를 가지고 있으니까 주택수의 규제를 받죠? 그러니까 싹 팔아요. 내가 현금 삼십억이 생겼어. 삼십억으로 우리가 반포는 못 가도 잠실을 갈까 생각할 수는 있겠죠. 다 정리하고서 일명 소위 말하는 똘똘한 한 채로 가다 보니까 상급지 가격이 더 올라가고, 즉 지역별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답답하죠? 내가 듣고 싶은 얘기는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이 좀 가격이 빠질 거라고 말하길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쵸.
그런데 뭐 안 그럴 거라고 말하니까 약간 좀 왜 민주당이 되면 다 똑같을 거라고 얘기하냐. 이재명은 다르다. 이재명이 지금 공약을 내세우는 걸 보다 보면 다주택자 규제 강화한다는 얘기 안 하고 있고 오히려 공급 강조한다. 사기 신도시 발표했거든요. 재개발 재건축 규제도 완화해서 정비사업 활성화시키겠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면 해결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 하... 저는 일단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문재인 정권 때도 그랬고요. 노무현 정권 때도 그랬고요. 다주택자를 때려잡을 거라고 공약 내세운 정권은 아무도 없었어요. 지금 시점에서는 당연히 중도표를 잡아야 되잖아요. 주택 공급이 정답이라고 저는 봐요. 근데 주택 공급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사기 신도시 좋아요. 어, 좋다고 쳐요. 근데 사기 신도시를 떠나서 지금 삼기 신도시도 언제 발표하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얼마나 됐죠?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했어요.
어, 한 육 년 됐네요.
삼기 신도시 발표할 때 오 년 만에 입주시키겠다 했어요. 기다려보니까 알죠? 지금 육 년 됐지만 입주한 거 하나도 없고요. 이제야 분양을 본격적으로 하는 곳들이 조금 나오고 있다. 지금 대부분은 여전히 택지 보상도 다 안 끝난 곳들이 태반이고요. 아파트만 덩그러니 지어져 있고 인프라 아무것도 안 돼 있고요. 광역교통망 지금 착공을 해도 오, 육 년 그냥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삽 떴다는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공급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잡는 집값이 어딘지가 중요한 건데, 서울 사람들은 삼기 신도시 발표할 때도 관심이 없었어요. 삼기 신도시 발표했을 때 제일 시위하고 반대했었던 것도 이기 신도시입니다. 사기까지 나온다? 삼기도 같이 죽습니다. 결국 핵심은 뭐예요? 서울의 주택 공급이 필요한데 서울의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가 필요해요.
근데 이것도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제발 진짜로 이건 약속 이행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한마디만 해도 돼요. 뭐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 공약을 내걸면 그거는 진심입니다. 실제로 국힘에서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하겠다라고 공약 걸었어요. 근데 그거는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 공약을 니들이 걸면 뭐해? 국회가 안 되는데. 이재명 후보가 재초안 폐지하겠다라면 그건 진짜 폐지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폐지를 할 것인가는 좀 미지수죠.
음.
왜냐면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는 법률 자체가 어떻게 따지면 민주당의 아이덴티티와도 같은 법률이에요. 노무현 참여정권 때 발표된 법률이었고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재건축하지 말라라고 만든 법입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올스톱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러면 뻔하죠. 서울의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정비사업인데 정비사업의 두 축이 하나는 재개발, 하나는 재건축인데 뒷바퀴가 빠졌어. 앞바퀴만으로 갈 수 있을까요? 힘들죠. 그러니까 서울에 공급되는 게 되게 한정적이다. 그게 공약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현실적으로 서울 수도권의 주택 공급이 활발하게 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그러면 돌고 돌아서 어떻게 될까요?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시나리오 다 나왔죠? 보수 정권이 됐었을 때 시나리오 나왔고 음. 진보 정권이 될 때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어느 쪽이든 간에 서울의 신축 아파트는 올라간다.
올라간다.
내 집 마련하고 싶은 곳이 지방이면 기다려도 되겠지만 서울의 빌라도 기다려도 되겠지만 서울의 아파트, 그것도 신축 아파트면 지금 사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아, 근데 신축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너무 지금도 비싸요. <laughs> 그래도 빌라라고 해도 서울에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가 될 만한 입지를 한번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